자, 명제 대우가 참이라고 했으면 모두 참이에요. 명제도 참이에요. 그럼 P이면 뭐야? Q이다. 이게 성립해야 됩니다. 맞아요? 그럼 선생님이 뭘 할까요? 그림을 그려보세요. P가 뭐래요? 0부터 어디까지야? N까지 아저씨. 서준아, 이게 이거라고. 근데 Q는 P를 데리고 있어야 돼요. 이렇게 된 거잖아. 여기 6이고 3 빼기 N이야. 그럼 너가 이거 어떻게 돼? 는 들어가 안 들어가? 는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? 는 넣어봐라.
포함하고 있는 거 넣어야 돼.
6은 없어. 얘는 6을 가지고 있어. 돼 안 돼? 바깥에 건 6을 안 갖고 있는데 안에 게 6을 갖고 있어. 말이 돼 안 돼? 안 되잖아. 는 넣으면 안 되지. 아저씨 이거 벌써 아직까지 헷갈리면 어떡해. 이거 해야지. 답은 이거. 3부터 6까지 4, 5 두 개야.
다.